극적인 반전을 이루는 묘미가 있는 그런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후련하게도 하면서 절로 박수가 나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본문이 있는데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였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 살아나오는 기적에 대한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제대로 알려면 이스라엘이 포로가 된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선민 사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했던 거죠. 그런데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진 겁니다. 그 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된 거죠. 그 포로 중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다니엘서 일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며 왕궁에 설만한 소년들이었다. 그러니까 이들은 특별한 이들이었습니다. 그 출신 배경도 특별했고 재능이나 지식도 특별했고 어떤 기회의 측면에 있어서도 아주 특별한 기회를 가진 이들이었죠. 바벨론 왕은 이들을 데려다가 두 가지 일을 하게 합니다. 첫째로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하였고, 둘째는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를 먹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네 가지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하죠. 첫째로 그들을 볼모로 잡아둠으로써 속국들의 반란을 미연에 방지하고, 둘째로 그 인재들을 활용해서 각 속국들을 보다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였으며, 셋째로 교육을 마친 후에는 박수나 술객 등으로 왕을 섬기는 일종의 자문 역할에 투입이 되었고, 넷째로 이렇게 바벨론의 교육을 받은 이들이 바벨론에 대한 우호감과 전향적인 어떤 자세를 갖고 대부분 친바벨론 정책의 주도자들이 되었다는 거죠. 실제로 우리나라도 구한말 일본 유학을 다녀온 이들이 친일 세력을 형성해서 제국주의와 식민지화에 앞장섰던 사례가 있습니다. 요컨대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바벨론 백성이 되는 일을 위해서 특별히 뽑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 하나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는데 미국에 살면서 가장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로 아이들에게 한국말 가르치는 것을 꼽습니다. 이 친구 한국에서 결혼해서 한국에서 아이 둘을 낳았습니다. 아이들이 다섯 살, 세 살에 미국을 갔으니 사실 한국에서 한국말을 어느 정도 배운 다음에 간 거죠. 처음에 가서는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는 걸 너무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어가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한국말을 잘 못하더라는 거죠. 아무리 한국말을 가르치려고 해도 겉모습만 한국인이지 이미 속사람은 미국인이 다 되어 있더라는 거죠. 말뿐만 아니라 생각까지도 그렇더라는 겁니다. 그런 거죠. 어린 소년들을 데려다가 바벨론의 교육을 받게 하고 바벨론 왕궁의 음식을 먹게 하면 자연스럽게 바벨론 백성으로 완전히 동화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왕궁에서 주는 음식들은 모두 이 우상 앞에 드려졌던 제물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신앙의 양심과 믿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것을 먹어서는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것을 먹는다면 우상 앞에 내 믿음을 타협하는 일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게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교육과 가장 좋은 음식이 주어지는데 과연 이걸 거부할 사람 몇이나 되겠습니까? 가평에 가면 청심국제중학교라고 있습니다. 특성화 중학교로 명성을 떨치는 곳이라 전국의 인재들이 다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는 한 해 입학하는 학생이 한 손으로 꼽을 정도죠. 그만큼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전에 장로교 목사님 한 분이 당신 아들이 거기 들어갔다고 자랑을 하는 겁니다. 소위 내 아들이 영재 중에 영재라는 거죠. 문제는 이 청심국제중학교가 통일교 재단에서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학교 이념과 목표 중에 문선명 총재를 받들어 통일교가 원하는 통일교인을 양성하는 것이 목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목사님이 그 목사님에게 거기 통일교가 운영하는 학교 아닌가요? 하고 물었더니 뭐 어떠냐는 거예요. 전액 장학금이라 기숙사도 돈이 안 들고 시설도 끝내주고 해외 연수도 시켜주고 특목고 가는 것도 쉽고 통일교 학교 다닌다고 꼭 통일교에 빠지겠냐면서 부러우면 부럽다고 얘기하라고 역정을 내는 거죠. 가만 보니까 이분이 모르고 보낸 게 아니라 알면서도 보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혀를 끌끌 차지만 사실 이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누구도 얻을 수 없는 가장 좋은 조건이 내게 주어진다면, 아니 일생일대의 기회가 내게만 주어진다면, 다만 그것이 신앙적으로 타협을 해야 하는 일이지만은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기회를 내가 얻게 된다면 다들 그걸 누리려고 하지 포기하려고 하겠습니까? 게다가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곧 그들 가운데는 이 유다 자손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즉 다른 나라에서 포로로 끌려와서 바벨론 왕궁에 간택되어진 이들이 여럿이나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경쟁 관계에 있었을 것이고 더 나은 지위를 얻기를 바랐을 것이며 바벨론 왕의 눈에, 서로 눈에 들기를 힘썼을 겁니다. 그러니 순응하고 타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더 낫고 필요한 일이지, 거절하고 거부하는 일은 소위 낙오되는 일과 같았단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교회와 삶의 자리가 철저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양심을 지키며 살다가는 도태될까봐, 낙오될까봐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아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그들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결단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환관장에게 우리가 열흘 동안 채식을 할 터인데 열흘 후에 왕의 음식을 먹었던 사람들과 비교해보라 하고 말하죠. 그래서 그렇게 열흘 후에 비교해봤더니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윤택하고 건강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거죠. 결과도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과정도 그랬습니다. 환관장이 그런 조건을 받아들인 것도 다니엘서 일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는 기도 제목이 주로 결과를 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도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은 모든 일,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도 맡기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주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환관장은 하나님 믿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다니엘과 친구들의 요구를 수용할 만한 어떤 당위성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요구를 수용하고 받아들인 것은 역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믿지 않는 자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교회 건축을 하다가 재정적인 문제로 교회 건축을 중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웃에 살던 한 노인 한 분이 와서 목사님에게 하는 말이, 교회가 이렇게 건축하다가 중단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동네 보기 싫게 빨리 마무리하세요 하더랍니다. 목사님이 돈이 없어서 건축을 못하고 있는데 교회도 안 다니는 동네 어르신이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하니까 기분이 언짢은 거예요. 그래도 동네 어르신한테 뭐라고 할 수 없으니, 예, 어르신 기도 중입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돈이 없으니 뾰족한 수도 없잖아요. 그 후로도 한참을 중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두어 달 지난 후에 이 노인분이 또 나타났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말을 하는 거지요. 목사님, 교회가 이렇게 건축하다가 중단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동네 보기 싫게 빨리 마무리하세요 하더랍니다. 이렇다 할 방법은 없지만 그렇다고 뭐라 할 수도 없으니 예, 알겠습니다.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한 달 후에 이 노인이 또 나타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목사님, 교회가 이렇게 건축하다가 중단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동네 보기 싫게 이 돈으로 빨리 마무리하세요 하고서는 봉투를 하나 던져주는데 그 봉투 안에 다른 일억이야. 이야, 세상에 교회도 안 다니는 노인이 말이죠. 삼 개월 동안 집적대면서 동네 보기 싫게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럴 때만 해도 얄미워 죽겠는데 아주 말이죠. 이 돈으로 마무리하세요. 그리고서는 일억을 주고 가니 이게 말이 됩니까? 어쨌든 그 돈으로 건축 잘 마무리하고 너무 감사해서 그 노인분 찾아가가지고 아니 왜 그렇게 많은 돈을 헌금했냐고 물었더니 한사코 그 노인 하는 얘기는 동네 보기 싫어서 그랬다는 거예요. 동네 보기 싫어서. 동네 보기 싫어. 아주 동네 보기 싫어.
그는 지금까지도 제대로 된 이유를 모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어르신의 마음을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 손에 붙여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 사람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좋은 이유에서든 좋지 않은 이유에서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당한 두 번째 시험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금신상을 만들어서 그곳에 절을 하라고 한 겁니다. 성경을 보면 그 크기가 육십 규빗이라고 합니다. 어떤 책을 보니 북한의 김일성 동상이 육십 규빗이라고 합니다. 김일성이 성경을 읽다가 그렇게 만든 건지 우연인지 아니면 마귀의 장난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신상 앞에 절을 하라는 거죠. 일종의 충성을 맹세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포로로 끌려왔습니까? 그들이 우상숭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우상숭배를 밥 먹듯이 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이 사람들에게 금신상에게 절하는 것은 아무 문제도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아니 하나님만 믿는 그들, 우상숭배 때문에 조국이 망한 것을 본 다니엘과 그리고 세 친구들에게는 절대로 거기에 절을 할 수가 없는 문제였습니다. 목숨을 내놓으면 놓았지 절대 절을 할 수가 없. 결국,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잖아요. 금신상에게 절을 하든지 아니면 풀무불에 들어가서 하든지. 이렇게 어렵고 급박한 상황 속에서 그들이 무엇을 선택했느냐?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사실 이것은 굉장히 정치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이 매우 똑똑하고 뛰어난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평소 이들을 질투했던 사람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잡으려고 모의했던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자기 민족이 우상숭배 때문에 망해서 여기까지 끌려왔기 때문에 절대로 우상숭배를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그들의 단호한 신앙이 다니엘서 삼 장 말씀에 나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할렐루야.
너무나 멋진 신앙 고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고백이 시로도 쓰여지고 수필로도 쓰여지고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가사로도 쓰여지고, 내가 씨름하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더라도, 내 병이 고침받지 못하더라도, 내 사업에 축복이 없더라도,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그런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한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나입니까? 예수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내가 살든지 죽든지 주를 위해서라면 죽는 것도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잘 돼야, 성공해야 꼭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안 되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께 영광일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자기가 감옥에 간 것이 오히려 복음의 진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서 두 가지의 예상 못했던 일이 파생이 됩니다. 첫째로는 감옥에 있는 왕의 시위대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이고, 둘째는 바울의 부재로 말미암아 두 부류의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복음 전도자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는 바울 선생님이 감옥에 갇혔으니 우리가 그분을 대신해서 그분의 몫까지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냐, 선생님의 빈자리를 메꿔야 되지 않겠냐 했던 사람이고, 두 번째 부류는 바울이 없는 이때 우리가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곧 좋은 의도로 복음을 전한 사람들도 있었고 좋지 않은 의도로 전도한 있었지만 아무튼 복음이 더 증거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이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또 스데반의 순교로 기독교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고향을 떠납니다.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흩어진 무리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죠. 발길 닿는 곳마다 복음이 심겨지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핍박이 복음이 확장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 현세적이고 근시안적인 그런 시선, 그리고 세상적인 가치관에 매여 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한결같이 예수를 위해서 청춘을 바치고 목숨을 버렸죠. 하지만 그들이 죽는 당시에는 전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먼 훗날이지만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사람의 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이 중요한 거죠.
본문으로 돌아가서 그들은 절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왕이 풀무불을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겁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던지라고 하죠. 결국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한순간에 다 라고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만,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사람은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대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 왕의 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능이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더라. 할렐루야. 이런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불에 제일 약한 게 머리털입니다. 머리털 근처만 가도 녹아버립니다. 제가 어릴 때 교회에서 송구영신 예배 때, 옛날에는 송구영신 예배 때 촛불 예배를 참 많이 드렸어요. 촛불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순서가 되면 목사님한테 나와가지고 이제 안수기도 받잖아요. 나올 때 그 촛불을 들고서 십자가에다 못을 잔뜩 박아놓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초를 다 꽂아 놓는 거예요. 이렇게 꽂아 놓고 그리고 와서 안수기도 받는 거예요. 안수기도 받으려고 사람들이 이제 초를 들고서 줄을 길게 늘어섰습니다. 좀 느긋하게, 느긋하게 요즘처럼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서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성미 급한 분들은요, 앞에 가지도 않는데 뒤에서 자꾸 찔러대잖아요. 밀잖아요. 앞으로 가라고. 가도 소용도 없는데. 그런데 어떤 분이 말이죠, 제 바로 앞에서 집사님이 그 앞에 집사님 앞에 가까이 확 붙었어요. 붙는 순간 이 촛불이, 촛불이 머리에 탁 붙었는데 파마 머리가 말이죠, 확 하고 그냥 불이 확 하고 번지는 거예요. 송구영신 예배 때 난리가 났죠. 머리통을 막 때리고 불을 끄고 말이죠. 그렇더라고요. 불이 딱 닿는 순간 불이 그냥 확 하고 번져버립니다. 머리털은 그런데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심지어 겉옷의 색깔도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불에 탄 냄새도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입니까? 이 장면을 두 눈으로 생생하게 지켜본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지요. 내가 풀무불을 봤더니 우리가 던진 사람은 세 사람인데 왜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속에서 다니느냐? 그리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고 묻습니다. 셋이 아니라 넷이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풀무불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풀무불 속에도 계신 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평안할 때, 안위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누리게 되지만, 우리의 삶이 고통 중에 있을 때, 절망 중에 있을 때, 그때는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질 거예요. 하지만 아니라는 거지요. 풀무불 중에 계신 하나님, 즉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절망 속에도 하나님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과 절망을 함께 겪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장면을 보고 난 느부갓네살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할렐루야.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더라. 다른 신이 없음이더라. 누구의 말이에요? 누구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믿지 않았던 느부갓네살의 고백이에요. 그죠? 하나님을 믿지도 않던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거시적으로 보면 사단 마귀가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러나 그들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하나님께 영광되지만 죽으면 내가 순교자가 되리라, 그 생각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살려주시고 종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예전에 칠레에서 광산이 무너지는 바람에 서른세 명의 광부가 지하 갱도에 갇혀 있다가 극적으로 구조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구조된 사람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이 지미 산체스라는 열아홉 살 먹은 청년이었는데 그가 구출되면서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는 서른세 명이 아니었습니다. 서른네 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내 뜻대로 관철되고 이루어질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지만 때로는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신뢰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 모든 것 속에는 우리가 기대하지 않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슬픔, 고통, 낙심, 포기, 눈물 등등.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에 붙여지면 결국 우리에게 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함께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매 순간 믿음의 선택, 후회 없는 신앙의 선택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